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주식 투자했을 때, 펀드에 투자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면 여러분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나게 안 좋죠. 그럼 과외비 내는 거는 몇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마이너스 몇 프로지. 부자만 되면 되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좋은 학교 보내는 이유가 부자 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공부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주식이나 펀드를 샀을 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했을 때 대강 육억이 됩니다. 제도가 있어요. 증권회사 가셔서 반드시 그 계좌를 열고요. 근데 우리나라의 교육은 어떤 교육을 받고 있죠, 여러분? 공부 열심히 하라고 그러죠. 좋은 대학 가라고 그러죠. 네, 좋은 데 취직하라고 그러죠. 너무 웃기지 않아요? 노예가 되는데 노력을 하라는 거예요. 공부 잘한다고 부자 될 것 같아요? 절대 안 돼요. 초등학교 때부터 투자를 공부하고 그 사교육비 들어갈 돈으로 네가 스무 살 됐을 때, 서른 살 됐을 때 그 돈으로 창업하라고 가르쳐야 되지 않아요? 아이들은요, 엄청나게 영리한데 우리 엄마들이 망치고 있는 거예요. 멋있게 보이는 노예 하려고 대기업에 들어가야 되니까 바보 같은 결정을 하는 거죠. 어차피 들어가더라도요, 칠 년 있다 다 나와요. 긍정적인 마인드 갖게 하는 거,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거 하는 거. 인생에 한 번 살면서 자기가 원하는 걸 해야지 왜 남이 하라는 대로 합니까? 자기를 위해서 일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세상이 달라 보여요. 그동안 당연시 여겼던 것들이 당연하지 않은 겁니다. 왜 내가 노예가 돼야 되나? 이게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겁니다. 그 돈이 나를 위해서 해야 됩니다. 이거 한 번도 잊으면 안 돼요. 돈이 한 번 들어오면 나가지 말아야 돼요. 투자를 해야 됩니다. 결국은 뭐냐면요, 돈의 증가 속도가 내가 일하는 속도보다 훨씬 빠르다는 거예요. 나는 하루에 아무리 많이 일해도 여덟 시간밖에 일을 못하죠. 그리고 나는 화장실도 가야 되죠. 점심도 먹어야 되죠. 또 자야 되죠. 근데 내가 부자 될 시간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절대 부자가 안 됩니다. 월급쟁이가 부자가 되는 거는요, 기적이 일어나야 돼요. 복권 맞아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월급쟁이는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노동을 통한 거는요, 한계가 있거든요. 남이 나를 부자로 만들어야지 내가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복리의 마법입니다. 복리의 마법이라는 게 무서워요. 여러분, 내가 십억을 드린다고 그래요, 오늘. 아니면 백 원으로 시작해서 두 배씩 늘어납니다. 이백 원, 사백 원, 팔백 원. 그래서 삼십 일 되는 날 그 돈을 드리겠다. 그러면 어느 거 택하시겠어요? 유튜브 보셨죠? 네. 처음에는 다 A라고 그러다가 이제는 다 B라고. 이게 얼마인지 아세요, B가? 십억보단 크겠죠? 오백삼십억이에요. 안 믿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 백만 원씩 사교육비 쓰는 거 우리 아이를 위해서 투자가 된다 그러면요, 비교할 수 있는 돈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주식 투자했을 때, 펀드에 투자했을 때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되면 여러분 기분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나게 안 좋죠. 아이씨, 오래간만에 투자했는데 <laughs> 백만 원 투자했는데 팔십만 원 몇 개 안 됐어. 그럼 과외비 내는 거는 몇 퍼센트 수익률이에요? 빵이래, 제로. 아니죠. 마이너스 백 퍼센트지. 만약에 우리 애가 학원 다녔는데 성적이 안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돌려줘요? 저는 정말로 이해가 안 가요. 그래서 워런 버핏이 한 얘기입니다.
누군가가 당신의 노후를 위해서 돈을 벌어주지 않는다면 당신은 평생 은퇴하지 못할 거라는 거예요. 부자가 안 되는 이유 네 가지입니다. 사교육 끊어야 돼요. 제발. 그리고 자동차 팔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골에 산다 그러면 자동차 있어야 되겠죠. 근데 서울이나 지하철 가는 데는 자동차 필요 없어요. 그렇게 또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 애가 셋이에요. 그래서 놀러 갈 때 차 없으면 안 돼요. 차가 없으면 어떻게 되죠? 놀러 가기 안 되죠. 당연하죠. 놀러 가면 안 되죠. 부자가 되고 싶은데. 해외여행 갈 필요 없어요. 다 인터넷에서 볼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볼 수 있어요. 더 잘 보여요. 기차 타고 부산에 가면 되고 왜 해외를 갑니까? 그 비싼 비행기 타고. 근데 옆집에서 하니까 하는 거예요. 옆집에 가난하게 되니까 나도 가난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부터는요, 단호해야 돼요. 자동차 정말로 필요하다. 그 중고차를 현금으로 사야 돼요. 그거 없으면 사면 안 됩니다. 라이프 스타일이 어떻게 되죠? 라이프 스타일 바꿔야 됩니다. 어떤 라이프 스타일이죠? 가난하게 보이는 라이프 스타일. 부자처럼 보이면 안 된다. 부자가 돼야 된다. 제가 길거리 가다 찍은 겁니다. 애들한테 잠을 안 재우는 나라는 한국. 애들한테는요, 무조건 아홉 시간 이상 자야 돼요. 무조건 재워야 돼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잠을 많이 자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아이가 어떻게 될까요? 정신적으로 이상해져요. 그리고 공부는 잘했는데 정신이 이상해요. 그거 어떻게 쓰겠어요? 부자만 되면 되잖아요. 솔직히 여러분들 좋은 학교 보내는 이유가 부자 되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무슨 학문적인 무슨 거짓말하지 마세요. 그럼 부자가 되는 거를 가르쳐야지. 공부 잘하는데 가난한 사람 되는 거 원하지 않죠? 근데 공부 잘하면 부자가 안 됩니다. 시험은 잘 봐요. 시험 보는 직업치고 부자가 없죠. 부자는 어떤 사람이에요? 공부 못한 사람이에요. 왜 부자가 될까요? 공부 못한 사람은. 이유가 뭘까요? 취직이 안 돼요. 그래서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 근처에 있는 부자들은 보면 고등학교밖에 안 한 사람이 많고요. 어떤 사람은 국민학교 나온 사람도 있고. 학벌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부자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그러는 겁니다. 근데 공부 잘하는 건 아무나 못해요. 공부하기 싫은데 어떻게 하겠어요? 서울대 아무나 갑니까? 절대로 못 가요. 그러니까 미리 포기하는 게 좋아요. 우리 서울대 못 갑니다. 솔직히. 서울에 있는 대학도 못 가요. 미친 사람들이죠. 블룸버그에서 한국인의 이상한 거를 얘기한 거예요. 한국인은 왜 이런 데 소비를 할까? 왜 부자처럼 보이려고 할까? 특집으로 나왔어요. 두 가지로 나왔는데 한국의 교육 가성비가 세계 꼴찌. 돈은 쓰는데 애들이 경쟁력이 없는 거에 세계 일 등. 마음 아프게 하는 거는 옛날에는 이십 대가 명품백을 선호했는데 지금은 십 대로 내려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중고등학교 애들이 이런 거를 갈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잘못됐을까요? 교육이 잘못된 거예요. 돈에 대한 교육을 안 받은 겁니다. 매스컴. 큰 연속극 같은 데 보면 막 큰 집에 살고 막 그런 것만 보여주니까 애들은 당연시 여기는 거죠. 그런 거 아니거든요. 부자들은 그렇게 안 살아요. 부자들은 가난하게 보입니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내 우리 고객들 정말로 부자죠. 다 청바지 입었어요. 근데 그 사람 집에 가면 부자인지 알죠. 집이 좋죠. 대신에 겉으로는 부자인지 몰라요. 왜냐면 자기한테 돈을 안 써요. 백도 오만 원짜리 사는 거죠. 근데 가난한 사람들은 혹시 가난하게 들킬까 봐 비싼 걸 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신기하죠. 그 한국이 은퇴하지 못하는 세계 일 등이라는 거. 너무 안타깝죠. 가장 열심히 일하는 민족 중에 하나인데 은퇴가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퇴하고 나서 어디로 가죠? 아파트 경비원을 하거나 택시를 운전하거나 아니면 치킨집을 차리죠.
일하는 노인이 세계에서 일 등인 거예요. 은퇴를 못하니까. 여러분들 일하면 안 돼요. 그때부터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해야 되죠. 그래서 부자들의 공통점, 미국의 부자들 얘기예요. 근면하고 도덕성이 있고 사교성이 좋고 호기심이 많고 투자를 하고 긍정적인 사고방식. 여러분은 여기에 얼마큼 들어가 있어요? 근면성은 있을지 모르겠 도덕성은 잘 모르겠어요. 그죠? <laughs> 사교성이 좋다. 우리 아이들은 사교성을 기를 데가 없죠. 전부 학원에 가니까. 또 뭐예요? 그냥 불만이 많아요. 뭐 엠지 세대는 어떻다, 뭐 너 어떤 것도 뭐 하마터면 열심히 일할 뻔했다, 뭐 이런 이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호기심이 없어요. 나는 뭘 하고 싶다. 궁금한 게 없어요. 왜? 지쳤어요. 국영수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호기심이 없, 당연히 없죠. 투자. 한국에서 주식 투자한다면 최악시하죠. 긍정적일 수가 없죠. 계속 부정적인 얘기 합니다. 그리고 남을 쓰러뜨려야 돼요. 쟤는 사 등급이고 나 오 등급인데 쟤를 쓰러뜨려야 내가 사 등급이 되거든요. 그건 삶이 재밌을까요? 재미없을까요? 재미없죠. 등급이 없는 사회가 되죠. 내 책에도 썼지만 시험을 없애면 출산율 올라간다. 시험을 없애야 돼요. 취직시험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 더 맞는다고 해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능력이 있는 걸까요? 절대 안 그렇죠. 시험을 잘 보는데 정신적으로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근데 한국 취직이 되는 거예요. 무서운 사회가 되죠. 그러면 내가 시험만 잘 보면 내가 연쇄살인범이라도 괜찮은 거예요. 사람을 평가할 때는 시험 갖고 평가할 수가 없거든요. 그렇잖아요. 이 아이는 굉장히 따뜻하고 주위 사람을 아끼는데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어. 공부를 안 해. 공부 안 하면 어때요? 뭐가 문제가 되죠? 공부 안 하면? 사회에 해를 끼치나요? 근데 공부 잘하는 애가 나쁜 마음 먹으면 해가 굉장히 크죠. 이 다섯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애들한테 이것만 기르면 돼요. 도덕성, 남을 아껴라. 그리고 사교성을, 친구를 많이 사귀어라. 그리고 돈 생기면 어떻게 돼요? 먼저 나를 위해서 아껴라. 그리고 save now power later라는 말이 있어요. 내가 지금 세이브한 만 원이 나중에 엄청난 파워로 돌아올 거다. 그래서 애들을 자본가로 키워라. 노동자로만 키우면 안 된다. 취직하는 게 무조건 먼저 number one 목표가 아니다. 창업을 하라. 주식을 사는 거는 창업하고 똑같은 거예요. 내가 어떤 기업에 주식을 사는 거, 그러니까 사교육비를 주식으로 바꿔라. 그래서 중국 젊은이들한테 너 뭐 할래? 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창업하겠다 그래요. 한국이 약간 높죠. 그죠? 한국은 창업하는 거를 선호하지 않죠. 공무원이 일 등, 대기업이 이 등, 다 편한 대로 가죠. 그러니까 부자가 안 되죠. 월급쟁이는 부자가 안 됩니다. 창업해야 돼요. 근데 창업하고 개업은 틀립니다. 내가 창업할 때는 전부터 빵집을 차리려고 그래요. 그건 창업이 아니에요. 그거는 개업입니다. 창업은 남들이 안 한 걸 생각해야 돼요. 남들이 안 한 건 너무 많아요. 근데 한국이 창업하기 좋은 나라예요? 나쁜 나라예요? 나쁜 나라예요? 왜?
국가적으로 지원도 없고 그런 또 사회적 분위기가.
그러니까 이게 잘못 알고 있는 거죠. 편견이죠. 매스컴에서 그렇게 얘기하죠. 한국은 세컨 찬스가 없고 미국은 세컨 찬스가 있다. 최근에 우리 애가 창업했다가 한 두 달 전에 망했어요. 너무 잘했다고 그랬어요. 아, 농담이 아니에요. 실패를 미리 경험해야 된다. 실패라는 건 실패가 아니다. 또 하나 배운 거지. 너무 좋아해. 근데 미국이 창업하기 좋은 나라면 우리 아이들한테 정부에서 뭐 돈이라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미국은 잔인한 나라예요. 한국에 네가 책임지라는 겁니다. 근데 한국은요, 창업하기 세계 일 등 나라죠. 도시마다 창업 지원센터가 있는 나라는 한국밖에 없어요. 더 중요한 건 뭘까요? 전부 월급쟁이 하겠다는데 경쟁이 없죠.
근데 우리 스스로 우리나라를 지옥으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잘못된 편견으로. 그 좋은 나라를 우리 편견이 막고 있는 겁니다. 공부 열심히 해라. 노예가 되라. 부자가 되지 말아라. 부자는 나쁜 것이다. 돈 걱정하지 마. 돈을 돌처럼 알아. 말도 안 되는 얘기가 우리의 마음속에 잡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자가 되는 거에 대해서 뭐라 그러죠? 부정적이죠. 저한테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그겁니까? 대표님 돈이 이렇게 좋으세요? 너 싫으니? 하긴 그러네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우리 돈 좋다는 얘기를 왜 못할까요? 솔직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꾸 삐뚤어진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유니콘 기업이라고 합니다. 조 단위의 회사가 나오는 숫자예요. 전 세계에서 한 삼백 개 나온다 그러는데 미국이 거의 반이에요. 그리고 중국도 굉장히 많죠. 인도도 있고 한국은 겨우 껴있는데요. 이 나라 중에서 한 나라가 없죠. 일본이 없죠. 그러니까 계속 새로운 혁신적인 기업이 안 나오는 거예요. 새로운 기업이 계속 나와야 됩니다. 그건 누구의 몫이냐? 여러분 젊은 사람들의 몫이에요. 엉뚱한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여러분 일론 머스크 세계에서 가장 큰 부자지만 정말 엉뚱한 사람 아니에요? 미친놈 아니에요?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안 되는 게 더 많죠. 근데 대기해야죠. 근데 우리는 안 되는 거가 되면은 그냥 거기서 끝나버려요. 그리고 생각을 안 해요. 왜냐하면 남들이 어떻게 되는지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남들이 안 한 걸 해야 되는데 남들이 안 한 거기 때문에 안 해요. 그래서 반드시 해야 되고요. 주식에는 무조건 투자해야 되는 거고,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투자하는 회사 동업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들한테 주식이나 펀드를 샀을 때 한 달에 오십만 원씩 했을 때 대강 육억이 됩니다. 근데 늦게 시작할수록 금액이 확 줄어들죠. 어쨌든 주식과 부동산을 봤을 때 주식이 훨씬 많이 오르는 걸 사람들은 몰라요. 그래서 당장 제가 주식을 어떻게 투자해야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감이 안 잡히잖아요. 연금저축 펀드라는 제도가 있어요. 증권회사 가셔서 반드시 그 계좌를 열고요. 일 년에 천팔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부터 시작하세요. 천팔백만 원 다 안 채워도 좋습니다. 아이들도 그 계좌를 여세요. 너무 중요한 겁니다. 자기 퇴직연금, 주식에 투자되고 있는지 투자되고 있지 않은지, 디비형인지 디씨형인지. 그래서 내 퇴직연금, 그 다음에 연금저축, 아이알피 이런 거는 여러분들 반드시 알아주셔야 됩니다. 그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너무나 안타깝게 대부분 원리금 보장형에 들어가 있어요. 원리금 보장형이라는 거는 이십 년 있다 원금 준다는 얘기예요. 말이 안 되죠? 그 퇴직연금의 주식 투자 비중이 한국의 세계에서 꼴찌예요. 그래서 너무 끔찍하죠. 이게 영화 한 장면입니다. 빅숏이란 영화죠. 오른쪽 사람은 아주 큰 부자입니다. 저 사람은 주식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투자하고 자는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은 쉽게 얘기해서 맨날 핸드폰 보는 사람이죠. 이건 투자가가 아니라 트레이더라고 그래요. 여러분들이 investor, 영어로 investor가 뭐예요? 투자가죠. 투자가가 돼야 됩니다. 꾸준하게 투자하는 거예요. 만 원도 좋고 이만 원도 좋고.